깊게. 그렇죠. 하나 당겨서 멈춰. 쭉 당겨서 멈춰. 그렇지. 쭉 늘려. 당겨서 멈춰. 그렇지. 셋. 그런 식으로 다시 모아서 넷, 다섯, 여섯, 벌어진다. 쭉 일곱, 아홉, 열. 야, 10개 더 할 거야. 가자. 고. 가. 하나, 당겨, 당겨, 쉬지 마. 하나, 그렇지. 고개 당기지 마. 고, 당기지 마, 당기지 마. 둘, 셋, 모아야 돼. 넷, 벌어진다. 고, 목 당겨. 여섯, 당겨. 일곱, 세 개 더. 바로 놓지 말고. 여덟, 두 개 더. 마지막 거. 아홉, 하나 더. 오케이. 자, 팔 열 개 더. 세 개, 하나,
쭉 늘려.
하나.
디데이 29일의 첫 끼입니다. 월요일. 오늘의 두 끼입니다. 오늘의 막끼. 오늘은 남편이 새로운 직장으로 첫 출근을 하는데 그래서 출퇴근 시간이 변경됐어요. 7시에 퇴근을 해서 오는 거라서 이제 앞으로 저녁은 저 혼자 먹을 것 같아요. 띠딩. 아, 계란 너무 <laughs> 계란 질려. 그래도 너무 배고파가지고 <laughs> 맛있네요. 맛있어. 처음으로 이 숫자를 찍었습니다.
일곱, 잡아, 잡아. 여덟, 피고, 하나,
디데이 28일의 첫 끼. 오늘의 두 끼. 오늘의 막끼.
오늘의 첫 끼, 오늘의 두 끼입니다. 얼린 고구마가 맛있다고 해가지고 얼려서 먹어봤는데 딱히 큰 차이 없는 것 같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. 잘 먹겠습니다. 보리새싹 분말을 꾸준히 먹고 있습니다. 오늘의 막기. 원래 저녁은 삶은 계란 2개를 먹어야 되는데 너무 배가 고파서 닭가슴살로 데워서 먹습니다. <laughs> 삶은 계란 2개나 이 닭가슴살 100g이나 칼로리가 비슷한 것 같아서 그냥 먹을래요. <laughs>
우리 둘은 잘 먹는 캐릭터가 아니고
일곱, 여덟,
우리는 신경을 안 쓰는데 여기 둘이서 그래도 내가 너보다 잘 마시지.
아홉, 열. 들어가세요, 형님. 들어가세요, 드세요. 마스크 끼고 팔꿈치 엎어주고 발 잡고 들어가. 아니, 딴 데.
이번에는 지금은 바깥쪽 등이었고 안쪽 등.
하나, 둘, 아홉,
가슴을 먼저 열고 팔을 당기기 전에 가슴을 열고 어깨를 뒤로 잡아놓은 상태에서 팔꿈치를 떨어지지 않게.
꽉 잡고 열, 셋,
그래서 너무 그 상태에서 끝까지 당기려고 하면 이게 오히려 이 각도가 무너지거든요.
다섯,
그냥 직각으로 그대로 당겨준다고만 생각해주세요.
넷, 다섯,
가슴 열어놓고 팔꿈치 살리고.
여섯, 놓지 마,
근데 아무래도 얘가 돌리다 보니까 어깨가 좀 불편할 수도 있거든요.
내려놓지 마, 여덟, 그렇지, 아홉, 그렇지, 하나 더, 열, 오케이.
그래도 나 이렇게 승모근이 불편해지지 않아. 해볼까요? 일곱, 늘렸다가 좀 더 세게 당기세요. 여덟, 오케이. 무거웠어요?
속 말아줘.
오늘의 첫 끼입니다. 오늘 등 운동했는데 너무 힘들었어요. 오늘의 막기입니다. 복근 운동하고 가볍게 사이클을 타고 마무리합니다.
계속 몸무게 최저를 갱신하고 있어요.
저는 오늘 운동을 가려고 하는데요. 오늘은 영상 촬영 없이 운동에 좀 더 집중을 하려고 해요. 오늘은 하체 운동이고 오늘이 금요일인 만큼 스테퍼도 1시간을 채워보려고 합니다. 진짜 40분도 너무 힘든데 오늘은 진짜 1시간 채우고 내일 토요일이니까 좀 더 여유롭게 쉬려고 해요. 이렇게 어두니까 잘 보이려나? 복근도 아직 보이지도 않고 어두우니까 좀 더 잘... 열심히 하러 가보겠습니다. 오늘의 첫 끼입니다. 제가 너무 급한 마음에 상추를 대충 씻어서 그런지 좀 잘 씻기지 않은 것 같아서 양파로 갈아탔습니다. 맛있어. 맛있어. 저는 또 유튜브 영상들을 보면서 식사를 하겠습니다. 오늘의 두 끼. 상추에 벌레를 <laughs> 발견해가지고 도무지 못 먹겠더라고요. 오늘의 막끼입니다. 사이클 타고 첫 끼를 먹습니다.
오늘의 두 번째 끼니.
오늘의 막끼.
오늘은 공복 유산소로 사이클을 탔습니다. 1시간 채웠어요. 오늘의 첫 끼. 오늘은 무슨 날이 아닌데 옷을 차려입을 날도 많이 없고 그래서 그냥 카페 가는데 차려입고 기분 전환을 하려고 합니다. 짠! 오늘의 두 끼입니다. 여기 안에 수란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터트려서 먹을 거예요. 지난번에 여기 너무 맛있어가지고 또 왔습니다. 딱 일주일 만에. 잘 먹겠습니다. 오늘의 막끼. 이 튀김 소리는 남편이 저녁으로 돈가스를 <laughs> 튀기는 소리입니다. <laughs> 저는 오늘 저녁 운동을 하기 위해 사이클에 탔습니다. 진짜 1시간 동안 마음의 준비를 하고 40분 완료. 운동 끝나고 씻고 마스크팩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은 10시가 조금 넘었는데 아직 시간이 여유로워가지고 마스크팩을 했어요. 진짜 오랜만에.